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네이처셀입니다. 자, 네이처셀 오늘 약 1% 정도 하락을 보여줬어요. 자, 네이처셀 여기서 전고점 부분 바로 뚫어주면서 다시 신고점 만들었죠. 39,350원 구간 찍고선 지금 변동성 나오는 구간인데 지금 여기 라인을 지켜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지금 11선, 21선, 61선까지도 제대로 크로스가 되면서 힘 제대로 받고 다 돌파 나오고 이 부분 지지받으면서 주가 다시 끌어올렸어요. 자, 신고가 돌파했는데, 자, 이 구간 같은 경우에도 자, 밑꼬리도 길게 달리고 윗꼬리도 길게 달렸었네요. 자, 어제도 마찬가지죠. 결국에 지금 세력들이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급하게 올리지 않아도 된다는 걸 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네이처셀 강한 상승을 만든 이 주체가 누구예요? 이거 외국인들입니다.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이 조인트스템 승인을 앞두고 있고 이 관세 협상도 마찬가지예요. 잘 이루어지면서 이 바이오 쪽에서도 투자가 좀 진행이 될 거란 말이에요. 어디에서 투자가 진행되겠어요? 지금 조인트스템 공장에서 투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전망이 굉장히 높아요. 거기다가 FDA 승인, 여기다가 식약처, 이 승인까지 앞두고 있는 혁신 치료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 그게 아니더라도 사실 네이처셀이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외국인들이 이 수급을 좀 담당을 하고 있고 여기에는 공매도, 커버링 물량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신고가 영역에서 지금 상황에서는 숏스퀴즈가 터질 수 있는 상태다. 지금 호재밖에 안 남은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세가 더 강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재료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일정에 관련된 이 기대감으로 주가를 더 끌어올릴 거예요. 이미 중요한 매물대 싹 다 소화시키면서 올려놨기 때문에, 자, 지금 시장 변동성이 강한 것들 이번에는 개인들 최대한 털어내려고 했던 거고, 최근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바이오 쪽에서도 수급이 돌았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수급이 한 차례 돌고 지금은 더 커질 거란 말이에요. 네이처셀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고점을 형성하면서 가격 조정을 강하게 줬지만 이 상승이 시작됐던 이 추세를 다시 올려줬단 말이에요. 이 추세가 이어지면서 어떻게 됐어요? 자, 윗꼬리로 자, 매물 소화시키면서 윗구간 매물 테스트까지 전부 다 진행이 됐다. 자, 이 구간까지도. 자, 그리고 어때요? 저번 주 같은 경우도 변동성 강하게 나오는 구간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려놨었죠. 그러니까 한 차례 털어놨다가 다시 회복, 다시 올려주는 형태로 나오고 있는데 네이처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호재가 터지지 않았음에도 지금 승인 찌다시가 벌써 돌고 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 어떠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매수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승인이 지금 확실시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 결국에 이 고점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밑구간까지 월봉상에서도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윗구간까지도 빠르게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때 지금 우리는 여기서 흔들리시면 안 되고, 만약에 흔들릴 경우에는 이 급등락을 잘 이용해야겠죠. 이 타점을 제대로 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네이처셀 목표가 아직 멀었습니다. 자, 여기 넘어서는 게 일단은 첫 번째는 이 전고점 구간을 넘어서는 거예요. 자, 네이처셀 갈 수밖에 없는 이 재료들, 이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자, 이거 2차 파동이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제대로 대응을 해야 된다. 여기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좀 강조를 드리는 거고, 오히려 이 급등락 형성이 됐을 때 저점 눌림목 우리가 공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신규 매수, 추가 매수까지 어디서 하셔야 되고 네이처셀을 어디까지 끌고 가셔야 되는지 이 주주님들과 같이 공유하고 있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면서 끌고 가고 있는데, 앞으로 여기서 나올 네이처셀 호재들, 이 중요한 재료 일정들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세하게 공유 드릴 겁니다. 이제 가장 여러분들 좀 까다롭고 어려워하시는 타점 부분들까지 정확한 흐름, 그리고 수급 호가, 이 상황까지도 읽어서 가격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헷갈리시지 않게. 지금 여러분들 네이처셀 저와 함께 대응하신다면 이 고점까지 끌고 가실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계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다 세세하게 공유 드리면서 끌고 갈 거예요. 네이처셀로 여러분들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고점까지 끌고 가실 수 있도록, 거기 고점에서 매도까지 나올 수 있도록 제가 길잡이 역할을 해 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 거기다가 자, 네이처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지금 매수까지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자, 제가 우리 소통번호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3412-5448 이 번호로 네이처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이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되, 우리 구독자분 그리고 주주님들과 계속해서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입장 아직 단톡방에 안 하신 분들은 네이처라고 남기시고 이 초대 링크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고, 지금 너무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향후 계좌 수익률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여러분들 지금 후회하실지 안 하실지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런 대응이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어서 제가 좀 강조를 드렸고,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100% 무료고 법이 바뀌면서 1대1 상담 드리면은 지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단체 문자로 자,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다고 해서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습니다. 자, 100% 무료 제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함께 자, 같이 도와드렸으니까 아직도 소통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알림이죠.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번호예요. 010-3412-5448. 아까 보여드렸던 옆에 제 번호, 우리 소통 번호랑 같습니다. 010-3412-5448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마다 그룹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자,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거나 급상승 부분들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르는 번호라고 이 번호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대응하시고 매도에도 같이 대응하셔갖고 꼭 수익 끝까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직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돼요. 저 오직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우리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꽤 많으셔갖고 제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타를 다시 잡고 있는데, 자, 솔직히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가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으실 때죠. 이거 내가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지 더 싼 구간이 있지 않을지 이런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이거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침 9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이렇게 먼저 보내놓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전 아침 9시에 장 시작할 때 이렇게 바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당 수익률은 보수적으로 저 5% 10% 정도씩은 잡고 있는데, 자, 더 많이 나올 때가 많죠. 제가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제가 매집선 그리고 이 매물대 쌓여 있는 것까지도 전날 저녁에 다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사실 무분별하게 종목이 막 많지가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일정하고 스케줄이 좀 명확하지 않은 종목은 제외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 확실히 처음 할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다시피 보시면 종목명, 자, 추천일, 매도일, 그리고 매수 체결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이 종목 제가 추가로 더 드릴 테니까, 자, 보시면 날짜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체크해 놨어요. 이 부분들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그리고 이 자료들 보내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익이라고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100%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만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서 끝이 아니라 어떻게 이 대응 처리까지 직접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식 당일 단타 같은 경우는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자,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만 딱 이것만 먹고 매도 먹고 나올 건데, 이게 스케줄 매매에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도 좋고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시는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자, 기업 스케줄 일정 보면서 자, 정확하게 실시간으로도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